안녕하세요. 강화도 찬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화읍 생활권에 위치해 매우 편리한 실용적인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강화도 송해면에 위치한 오늘의 전원주택, 대지면적 147평의 도로지분 별도이고요. 건물은 28평입니다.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강화대교에서도 차량 5분 거리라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24년에 준공된 신축 전원주택 영상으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의 전원주택인데요. 건물 앞뒤로 도로가 잘 되어 있어서 오늘은 앞뒤 풍경을 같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깔끔하게 포장된 도로가 잘 나 있고요. 오늘의 전원주택이 보이네요. 펜스로 깔끔하게 잘 둘러져 있고 네모 반듯한 단층 전원주택입니다. 세라믹 사이딩 외벽에 박공형 지붕으로 습기에 강하고요. 아주 깔끔하고 단정한 전원주택입니다. 바로 옆쪽이 송해 IC인데요. 교통 접근성도 매우 편리합니다. 이제 건물 뒤편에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뒤편도 포장된 도로가 깔끔하게 나 있습니다. 펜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앞쪽에 주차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 세대까지 거뜬하고요. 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쪽으로 펜스가 잘 설치되어 있는데요. 네, 중간에 이렇게 펜스 중간에 들어가는 공간이 있죠. 왜냐하면 이 아랫부분이 국유지 서비스 공간이라서 이렇게 텃밭을 따로 가꾸실 수 있습니다. 굉장한 장점이죠. 상당히 넓어서 여러 작물을 가꾸실 수 있고요. 주택 앞부분에도 이렇게 따로 텃밭 자리가 있습니다. 국유지 텃밭까지 굉장히 넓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잔디 마당도 상당히 넓게 잘 되어 있습니다. 전원주택의 모습 굉장히 깔끔하지요? 앞쪽에 정원수들도 이렇게 하나, 둘, 세 개 예쁘게 잘 심어져 있고요. 주택 앞쪽으로는 테라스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빠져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은 이렇게 앞쪽에 테이블 등을 두시고 휴게 공간으로 예쁘게 가꾸실 수 있고요. 건물 전체적으로 펜스가 깔끔하게 쳐져 있습니다. 네, 굉장히 넓은 우드 테라스죠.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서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현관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오면 깔끔한 현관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벽면 타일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신발장 가운데에는 장식 공간으로 쓰실 수 있게 편리한 선반 공간이 있습니다. 신발장도 길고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네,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아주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아주 깔끔하고 깨끗한 실내 모습이 보이는데요. 일자형 주방이 쭉 있고요. 네, 오늘의 거실의 모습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아주 깨끗하고 밝은 거실인데요. 천정 조명도 참 예쁘네요. 벽면이 그레이 타일로 되어 있어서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여기 창문이 이중창으로 LG 하우시스 제품인데요. 고가의 샤시로 적은 힘으로 굉장히 부드럽게 열립니다. 보통 이렇게 샤시를 여실 때 힘을 빡 주고 열어야 하잖아요. 근데 이 샤시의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까딱 하면서 아주 적은 힘으로 부드럽게 열리고 닫힙니다. 네, 고급 자재의 사용으로 정말 편리하고요. 거실과 바로 주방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벽면이 화이트 타일로 처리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관리가 쉽습니다. 3구 인덕션과 후드도 잘 설치되어 있고요. 수납장도 길고 넉넉하게 있습니다. 옆쪽으로 냉장고 2대까지 들어갈 수 있게 아주 넉넉한 공간이 있고요. 이제 방들을 보여드릴게요. 이쪽에는 방이 2개가 있는데요. 먼저 작은 방 먼저 보여드릴게요. 네, 아주 아늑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방입니다. 안쪽에 수납장처럼 보이는데요. 이렇게 열어보면 자투리 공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문을 수납장처럼 꾸며 놓으셨습니다. 네, 이쪽 공간 상당히 깊어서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메인룸입니다. 전체 붙박이장이 잘 설치되어 있어서 수납 공간 아주 넉넉하고요. 한번 열어볼까요? 네, 길고 널찍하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으로는 텃밭 부분이 이렇게 보이고요. 네, 안쪽에 화장실도 있는데요. 아주 깔끔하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 고급 도기를 사용하였습니다. 네, 이쪽에는 이렇게 방이 2개가 있고요. 네, 반대편 보여드릴게요. 반대편에는 이 부분이 바로 메인 화장실인데요. 네, 샤워 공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네, 공간도 상당히 넉넉하고 모노톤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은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인데요. 창고 공간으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수전도 잘 설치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바깥으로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건물 옆쪽으로 이렇게 나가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 집의 하이라이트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바로 현관 옆에 있는 이 공간인데요. 네, 굉장히 넓은 방인데 간이 주방이 설치되어 있네요. 벽면 타일도 아주 깔끔하게 잘 처리되어 있고요. 이 공간은 어떻게 쓰시냐면요. 여기 보시면 메인 주방과 이렇게 간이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죠. 여기서 간단하게 음식을 해서 이렇게 바로 바깥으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테라스와 바로 연결되어 있어서 야외 바베큐 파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테이블과 의자는 꼭 필수겠죠? 이렇게 연결하셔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개조하셔서 넓은 방으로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포인트 공간이었고요. 네, 생활권도 정말 편리하고 깔끔한 오늘의 전원주택입니다. 네, 오늘의 전원주택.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 생활권도 아주 편리한 깔끔한 전원주택이고요. 매매가는 3억입니다. 직접 임장 오시면 친절하게 설명해 드리고요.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지 찬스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